숟가락 먹으면 흐른다.
사장님 놔주세요.
그냥 먹어봐. 자, 그냥 치운다 이거.
아. 왜?
안 먹으면 들고 먹어봐.
저런 거 잘한다 예준이는.
들고 먹어.
저 외국인.
니는 꼭 시키는 게, 어, 예준이한테는 굳이 이제 그런 것만 시키나.
아니다, 예준이 원래 저런, 예준이는 말 안 해도 저런 거 한다.
정원아, 오미자 얼른 마셔.
그냥 먹어봐. 이걸로 먹으면 엎지른다.
뭐, 차, 차잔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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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답이 있는데 뭐.
그냥 먹어봐. 그냥 먹어봐.
아니, 숟가락으로 먹을래.
어, 숟가락으로 먹어. 아빠가 옆으로 가서 먹을래? 네, 좀 같이 먹을래?
직지사 전통 찻집이 이렇게 변했습니다.
자, 보자.
아.
한약 맛 나나 저거.
응.
자,
아니, 그냥 약국에 파는 싸가지고.
아.
자, 동동 자.
별 특별한 거 하나도 없어.
야따, 오늘 단풍 좋네. 어.
그냥 마셔, 동동. 너무 작다. 자,
템플스테이도 저기.
자,
맛, 맛, 맛있을 것 같아. 정원아, 얼른 마셔라. 오미자 궁금했잖아.
자, 동동.